그는 말했다. 머지않아 동아시아 어딘가에서 거대한 화산이 폭발할 것이다. 그리고 그 여파는 세상의 질서를 다시 쓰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겨울, 영국의 한 언론사 인터뷰에서 등장한 이 예언은 처음엔 그저 이상한 이야기로만 들렸다. 그러나 그 다음 문장이 모두의 귀를 멈추게 했다. 이천이십오 년 한반도가 세계의 운명을 바꾸는 열쇠가 될 것이다. 도대체 그는 누구인가? 그가 말한 운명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가 예고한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지금 그 문턱에 서 있다. 첫 번째, 그는 누구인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영국 이십일 세기 노스트라다무스라는 별명을 가진 한 인물이 세계 예언 커뮤니티를 뒤흔들었다. 그의 이름은 니콜라스 아우줄라. 하지만 그는 점성술사도 사이비 교주도 아니다. 심리학, 철학, 정치학, 천문학. 그는 학문과 데이터를 종합해 집단 무의식의 흐름을 분석하는 독자적 미래 예측 기법을 개발한 인물이다. 그는 말한다. 나는 미래를 예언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흐름을 읽는다. 이 말이 공허하게 느껴졌다면 다음 사례들을 보자. 이천십육 년 트럼프 당선 예고. 그는 선거 육 개월 전 세계를 둘로 갈라놓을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 말했다. 이천십구 년 팬데믹 경고. 전 인류의 호흡을 멈추게 할 재난이 온다. 그리고 정확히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덮쳤다. 이천이십일 년 동유럽 침공 예측. 그는 말했다. 한 제국의 환상이 무기를 들게 만들 것이다. 몇 달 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 단순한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 정교하고 너무 정확했다. 하지만 놀라운 건 그가 최근 가장 집요하게 언급하는 지역이 바로 한반도라는 점이다. 그는 단언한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한국과 북한은 세계 심리와 질서를 흔들 도화선이 된다. 그는 한국을 지식과 기술이 응축된 도시형 문명이라 묘사했고, 북한은 전통적 폐쇄성과 현대 생존 전략이 충돌하는 마지막 체제라 분석했다. 그리고 예고했다. 두 체제가 충돌하거나 연결되는 순간 국제 질서는 다시 쓰여질 것이다. 그가 남긴 시간표는 이렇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한반도 이슈가 국제사회의 전면에 떠오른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의 정치사회 구조에 중대한 균열이 시작된다. 이천이십칠 년 북한 내부에서 조용한 권력 교체 혹은 체제 재편의 가능성이 등장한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 남북한은 전혀 새로운 방식의 공존 시험에 돌입하게 된다. 그는 말한다. 이것은 단순한 통일이나 분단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국가의 정체성이 다시 쓰이는 시간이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 년, 우리가 알던 대한민국은 그 안에서 조용히 그러나 깊이 무너지고 다시 태어날 것이라고 그는 경고했다. 두 번째, 한국 정체성의 재구성 시작되다. 그는 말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사회는 정체성의 중심이 흔들리는 심리적 재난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니콜라스 아우줄라가 주목한 첫 번째 변화는 기술이나 정치가 아닌 정체성이다. 그는 단언한다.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한국 사회는 집단적으로 다음과 같은 흐름에 빠져든다. 소속감 상실, 공동체 신뢰 붕괴, 조직국가와의 감정적 단절, 경쟁과 비교로 인한 피로 누적, 에스엔에스와 미디어를 통한 집단 우울 확산, 정치 종교에 대한 무관심과 냉소, 제도에 대한 무력감의 국민 정서화. 이것은 단순한 현상이 아니다. 사회 전체가 존재 이유를 잃어가는 흐름, 즉 집단적 실존 위기다. 아우줄라는 이 시기를 무너짐의 시작이 아닌 사고방식의 전환점이라고 규정했다. 변화는 정치로 이어진다. 하지만 이 변화는 권력 교체가 아니라 세대의 퇴장과 의미의 진공이다. 그는 말했다. 기성세대는 예고 없이 퇴장하고 이천삼십 세대는 더 이상 누군가를 따르지 않는다. 이제 사람들은 스스로 말하기 시작한다. 정당 중심에서 시민 주도형 정치로의 이동, 대선 구조 자체에 대한 근본적 회의, 좌우 이념 붕괴, 정체성 정치의 부상. 이 흐름은 단순한 정치 변동이 아니다. 나는 누구인가? 국가란 무엇인가? 시민은 어떤 존재여야 하는가? 이런 철학적 질문이 현실 정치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심층적 반란이다. 그러나 가장 섬뜩한 예언은 따로 있다. 그는 경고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사회는 감정이 퍼지는 시대에 진입한다. 바이러스가 아니라 집단 우울과 냉소, 공허감, 허무주의가 전염처럼 확산되는 시대. 아우줄라는 이것을 심리적 전염병이라고 명명했다. 공황장애, 번아웃 환자 급증, 관계 단절과 감정 표현 거부, 고립과 무기력의 일상화, 나는 왜 사는가 라는 질문의 확산. 이 정서적 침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사회 전체가 침잠하는 집단 무기력의 시대로 그는 정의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 모든 붕괴의 가장 깊은 지점에서 새로운 공동체 감각이 솟구친다. 이 예언은 단순한 파괴의 서사가 아니다. 철학적 재건의 시간표다. 이 삼 년은 무너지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다시 그리기 위한 시간이다. 우리는 지금 아무 일도 없는 듯 살아가지만 보이지 않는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 전쟁은 탱크도 미사일도 아니다. 그것은 감정과 생각, 정체성과 심리의 내부 전쟁이다. 그리고 그 싸움의 최전선에 한국이 있다. 세 번째, 북한. 스스로 문을 여는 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북한이 스스로 문을 열 줄은 폭격도 쿠데타도 아니었다. 단 한 발의 총성 없이 그들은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말했다. 이천이십육 년 세계는 북한을 다시 보기 시작할 것이다. 우리는 그동안 이렇게 생각해왔다. 북한은 외부 압력에 의해 언젠가 무너질 것이다. 경제 제재, 외교 고립, 내부 붕괴. 그러나 아우줄라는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한다. 그는 말한다. 북한은 자발적으로, 전략적으로 문을 연다. 그것은 진심의 평화가 아닌 생존의 유연성 때문이다. 아우줄라가 분석한 북한 내부의 진짜 위기는 무기나 제재가 아니다. 그는 말한다. 에너지 흐름이 바뀌고 있다. 세대 간 권력 충돌, 기존 통제 방식에 대한 내부 엘리트의 회의, 국제 정당성 확보의 필요성, 후진적 기술, 고갈된 자원, 줄어든 우방, 고립은 더 이상 방패가 아니라 리스크가 되었다는 것이다. 북한 내부의 변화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쿠데타도 시위도 없다. 하지만 결정은 달라진다. 아우줄라는 예언했다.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 북한 정권 내부의 의사결정 권력이 일 인 중심에서 전략팀 중심으로 이동한다. 이는 하나의 명령이 아닌 복수의 판단이 조율되는 체제 내부의 재편을 뜻한다. 정치 체제는 유지되지만 그 운영 방식은 폐쇄 독재에서 선택적 합리주의로 바뀐다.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권력 교체다. 그렇다면 북한의 개방은 어떤 모습일까? 아우줄라는 구체적인 예를 들었다. 일. 도시 중심, 시범, 개방구역, 평양 일부, 국경 도시 일부를 지정해 외국 기업, 엔지오, 기술 협력을 제한적으로 허용한다. 이. 비공식 외교 채널 가동, 유럽, 동남아, 아프리카 등 비판 강도가 낮은 국가와 문화교육 교류를 시도한다. 삼 군은 그대로, 경제는 시장화, 정치와 군 체제는 그대로 두되 민간 시장 활동을 적극 장려한다. 사. 러시아 중국 중심 외교에서 다극화로 전환, 의존을 줄이고 제삼국과의 관계 다변화를 추구한다. 이것은 중국식 개혁개방도 베트남식 사회주의 시장경제도 아니다. 북한이 설계한 북한 고유의 생존 모델이다. 이러한 북한의 변화는 국제사회에 균열을 일으킨다. 미국, 일본은 쇼라고 비웃을 것이다. 중국은 전략적 긴장감을 느낀다. 유럽, 동남아는 새로운 외교 공간으로 주목한다. 한국은 혼란에 빠진다. 아우줄라는 경고한다. 한국이 북한의 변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전략과 정체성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 즉, 한국이 변화를 간과하거나 또 하나의 쇼로만 치부한다면 북한은 제삼국과의 외교를 통해 한반도 균형의 판을 바꿔버릴 수 있다는 것이다. 북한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민주화되지도 않는다. 하지만 그들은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예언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경고했다. 북한은 절대 같은 나라로 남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좋은 방향이라는 보장은 없다. 하지만 단 하나 확실한 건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됐다. 네 번째, 제삼의 시나리오. 남북은 어떻게 연결되는가? 누군가는 흡수를 말하고 또 누군가는 연방을 말한다. 하지만 그는 그 어느 쪽도 아니다라고 말한다. 그는 단언한다. 남북한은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연결될 것이다. 우리는 통일을 결정이라 생각했다. 어느 날 깃발을 바꾸고 헌법을 하나로 맞추면 끝나는 일처럼. 하지만 아우줄라는 묻는다. 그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인가? 그가 보기에 우리가 가진 통일 담론은 두 가지뿐이다. 흡수 통일, 북한 체제가 붕괴하거나 항복하고 한국 체제가 그 위에 덮이는 방식. 연방제 통일, 남북이 각자 체제를 유지한 채 느슨한 연합국가로 구성되는 방식. 문제는 이 두 가지 모두 누군가가 이기고 누군가가 진다는 전제를 담고 있다는 것이다. 아우줄라가 제시한 통일 모델은 제삼의 방식, 즉 공존이라는 개념적 진화다. 그는 말한다. 남북은 어느 쪽도 사라지지 않으며 각자의 체제를 유지한 채 선택적으로 연결될 것이다. 이것은 정치적 승패를 전제로 하지 않는 모델이다. 경제, 문화, 기술, 인적 자원 등 협력 가능한 분야부터 유연하게 연결되고 그 외 영역은 독립적으로 유지된다. 어떻게 보면 유럽연합의 구조적 유사성을 가지되 더 실험적이고 더 분산적인 모델이다. 가장 상징적인 장면은 아우줄라가 예언한 공동행정구역이다. 그는 말한다. 비무장지대 혹은 개성 인근에 남북이 함께 운영하는 자유행정 실험지대가 등장할 것이다. 이곳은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진다. 양측 법률이 아닌 공동규약에 따라 운영, 교육, 행정, 복지 시스템을 조화시켜 모의 통일 실험장으로 기능, 국제기구가 중재자 또는 보증인 역할 수행. 이 실험지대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다. 통일을 추상적 이상이 아닌 구체적 운영으로 현실화하는 공간이다. 아우줄라는 강조한다. 이건 통일이 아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이는 두 나라가 서로를 없애는 방식이 아니다. 각자의 현실을 인정한 채 완전히 새로운 문명을 설계하는 작업이다. 즉, 이 연결은 과거로의 회귀도 아니고 국가 브랜드 통합도 아니다. 이십일 세기 한반도에만 가능한 정치문화적 진화 모델이라는 것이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질문을 마주한다. 남과 북은 왜 반드시 하나가 되어야 하는가? 그 하나는 반드시 지금과 같은 국가여야 하는가? 아니면 새로운 형태의 공동체 시험이 가능한가? 니콜라스 아우줄라는 말한다. 한반도는 과거의 이상이 아니라 미래 문명의 시험지로 진화하고 있다. 우리가 생각한 통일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놓이는 것은 공존, 연결, 실험, 그리고 전혀 새로운 형태의 함께 살기. 이제 우리는 선택의 시간 앞에 서 있다. 그 선택은 총선이나 회담이 아니라 의식을 전환하는 순간에 이루어진다. 니콜라스 아우줄라는 예언했다. 남북한은 결국 연결된다. 하지만 그 방식은 당신의 상상보다 훨씬 낯설 것이다. 한 예언가가 남긴 문장은 우리에게 미래를 알려주지 않는다. 대신 우리가 지금 어떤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지를 묻는다. 한반도는 지금 조용한 전환의 한복판에 있다. 그리고 그 미래는 당신의 감각이 먼저 감지해야 할 것이다. 여러분은 어떤 통일을 상상하고 계신가요? 흡수 연방 아니면 아우줄라가 말한 제삼의 공존 방식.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